아기를 뗀 소였는데도 이 소가 눈물을 흘리면서까지 그 하나님의 언약궤를 모시고 좌우로 치우치지 않고 그 벧세메스를 향하여 갔다. 그것이 증거가 됐잖아요. 이야, 정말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우리를 징계하신 것이 우연히 생긴 것이 아니라 하나님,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신 거구나. 그것을 통해서 이 블레셋 사람들이 하나님을 알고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렇게 하나님을 깨닫게 되는 거죠. 그럼에도 불구하고 겁도 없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말이죠. 와, 여호와의 궤가 돌아오는구나. 그러면서 그 길을 쳐다보다가 수많은 사람들이 죽임을 당했다는 얘기가.